신라 삼십 대왕 문무왕은 육백이십육 년부터 육백팔십일 년까지 오십오 세 사망. 재위는 육백육십일 년부터 육백팔십일 년까지 삼십오 세 즉위 이십 년간 통치. 태종 무열왕 김춘추의 맏아들. 후임은 신문왕. 육백육십 년 삼십사 세 나당연합군과 함께 김유신의 오만 군사를 지휘해 백제 사비성을 함락한다. 백제가 멸망 후 당은 백제 땅에 웅진 도독부를 설치한다. 육백육십일 년 삼십오 세 부친인 김춘추 사망. 당은 신라의 계림 도독부를 설치하고 문무왕을 계림주 대도독으로 임명한다. 육백육십팔 년 사십이 세 고구려 멸망, 백제 부흥운동 진압. 고구려가 멸망하자 당은 평양의 안동도호부를 설치한다. 신라는 귀순한 고구려 왕족 안승을 고구려 왕으로 삼고 금마저 전북 익산을 도읍으로 삼고 고구려 유민으로 구성된 고구려 부흥군과 연합해 대당 전쟁에 참여한다. 육백칠십 년 사십사 세 신라군 일만과 고구려 유민군 일만이 압록강을 넘어 당군을 선제 공격한다. 당군과 백제 왕족 출신인 웅진 도독 부여융이 지키는 백제를 공격해 여든두 개 성을 빼앗는다. 육백칠십일 년 사십오 세 사비성을 함락하고 신라 소부리주를 설치해 직속령으로 한다. 백제 땅을 완전히 신라에 복속시킨다. 당나라 설인귀의 수군은 백제로 향하고 당군과 말갈 연합군은 압록강을 넘어 신라를 침공한다. 육백칠십이 년 사십육 세 설인귀의 수군은 패배하고 철수하나 당 육군은 평양 한시성, 마읍성, 백빙산, 호로아 등에서 승리하고 점령한다. 육백칠십사 년 사십팔 세 당 고종은 문무왕의 관작을 삭제하고 문무왕의 동생인 김인문을 신라왕으로 책봉하고 수십만 군대를 동원하나 실패한다. 육백칠십오 년 사십구 세 당나라 설인귀가 침입하나 천성 전투에서 패배하고 당군이 철수한다. 신라는 매소성 전투에서 경기도 연천군 당나라 이근행이 이끄는 당군 이십만을 격파하고 전쟁의 주도권을 결정적으로 쥐게 된다. 신라는 군마 삼만 마리와 삼만 명분의 무기를 획득한다. 육백칠십육 년 오십 세 나당 전쟁 승리로 당나라를 완전히 몰아내고 삼국 통일을 완성한다. 금강 하구 기벌포 충남 서천 전투에서 당 설인귀의 수군을 격파해 신라는 전쟁에서 승리한다. 나당 전쟁의 신라 승리 후 당은 평양의 안동도호부를 요동으로 이전하고 웅진도독부는 요동의 개평 권안성으로 옮긴다. 대동강 이북으로 완전 철수한다. 신라는 대동강에서 원산까지 영토를 확보한다. 고구려 유민의 저항에는 배후에 신라가 지원한다.
당은 장군 설방의 오십만 대군으로 통일 신라를 공격하나 당의 극비 비밀을 입수한 당나라 거주 신라 왕족 김인문이 문무왕의 동생이를 당에서 십 년간 유학 중인 의상 법사에게 전달해 신라 왕실에 전달해 신라군이 유리해진다. 고구려 장군 고연무의 일만 군사와 서로유의 일만 군사로 압록강을 건너 당의 이근행 부대를 공격해 격파한다. 요동, 황해, 김제의 고구려 유민을 이용 당을 격파한다. 백제 땅인 한강 금강 방어에는 고구려 유민 안승을 보덕왕으로 삼아 웅진 도독부의 당 세력을 제압하고 당이 상륙했던 금강 한강 전투에서 당군을 격파한다. 해상 요충지인 기벌포와 당은포 남양의 해로와 물길을 이용해서 당 수군을 경멸한다. 문무왕은 죽어서 용이 되어 나라를 지키겠다면서 경주 감은사 동쪽 바다 대왕암 위에 장사 지낸다. 나당 전쟁은 육백칠십 년부터 육백칠십육 년까지 신라와 당나라 간의 전쟁으로 신라가 승리함으로써 삼국 통일을 이루고 신라가 대동강 이남 한반도 중남부를 지배한다. 신라와 발해가 육백구십팔 년부터 구백이십육 년까지 공존한 시대를 남북국 시대라고 한다. 문무왕의 동생인 김인문은 육백이십구 년부터 육백구십사 년까지 육십오 세 사망. 문무왕의 친동생이다. 육백육십 년 삼십일 세 당고종의 십삼만 대군의 백제 공격 시 대총관은 당나라 소정방, 부총관은 신라 김인문이 맡는다. 육백칠십육 년 사십칠 세 당군을 한반도에서 몰아낸다. 당이 김인문을 신라왕으로 추대하나 실패하고 김인문은 여생을 당나라에서 지내다 죽는다.